천국 비밀은 감추어져 있으니 비유로만 풀어야 한다고요? 여러분은 지금 신천지의 거대한 논리적 함정에 빠져 있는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13장의 본질을 낱낱이 해체해 드리겠습니다. 신천지는 마태복음 13장에 씨 뿌리는 비유를 두고 장래에 나타날 계시록의 예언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성경 본문은 전혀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고 하셨을 때 그 보고 들은 거지 과연 계시록의 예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제자들이 본 것은 바로 눈앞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이 그토록 보고 싶어 했으나 보지 못했던 메시아의 출현과 그분이 직접 행하시는 치유와 회복의 구속 사역을 제자들은 실시간으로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비유 속에 감추어졌던 첫 번째 천국 비밀입니다. 또한 제자들이 들은 것은 무엇입니까? 신천지가 주장하는 비유 풀이 암호문입니까? 아닙니다. 예수님이 직접 선포하신 천국 복음의 말씀입니다. 율법의 마침이 되시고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말씀 자체가 천국 비밀의 실체였습니다. 씨 뿌리는 비유를 보십시오. 씨는 천국 말씀입니다. 네 가지 밭은 해변의 무리와 제자들의 마음입니다. 이 비유 속 감추인 천국 비밀의 핵심은 장래 계시록의 예언이 아니라 당신은 제자들에게 나타난 예수님 통한 천국 선포이며 지금 당장 내 앞에 임한 하나님 나라를 어떤 마음으로 영접하느냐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 천국을 물리적 영토가 아닌 메시아의 통치로 선포하셨습니다. 신천지는 비유를 예언이라고 우기며 자신들이 그것을 풀어낸다고 주장하지만 이는 성경 문맥을 완전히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미 비유를 다 풀어주셨고 제자들은 그 실상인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자며 구속의 경륜을 깨달았습니다. 비유는 대적들에게는 심판의 도구였지만 제자들에게는 계시의 완성이었습니다. 이미 2000년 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공개된 비밀을 다시 봉인하여 자신들만 안다고 주장하는 자들이야말로 성경이 경고하는 적그리스도의 모습 아닙니까? 결국 이 본문의 본질은 비유라는 껍데기가 아니라 그 알맹이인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입니다. 남들이 보지 못하는 이면의 진실, 오직 데오스TV에서만 끝까지 파헤칩니다. 지금 구독으로 그 통찰력을 소유하십시오.